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9월 7일 오후 1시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법무사 수험생들 대다수가 공부를 가르쳐주면 고맙다고 생각 안 합니다. 예, 당신 뭐 잘났냐 이런 식으로 열받아가지고 대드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제가 하나의 사례를 들겠는데 이 사람이 화냈다는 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대략 화를 내고 달라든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 이 양반 글 써놓은 거 보니까 무효가 뭔지 하자가 뭔지 이거를 막 혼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걸 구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용어를 아무렇게나 쓰다가 저한테 지적을 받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잘 몰랐던 거 가르쳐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분이 어떤 글을 썼냐면 이렇게 썼습니다. 자, 본 사건은 강박에 의해서 증여계약을 체결한 증여자가 피고고 원고는 강박으로 증여계약을 따낸 수증자입니다. 해당 사건의 결론은 강박의 의사표시가 있었고 취소권이 존재했으나 취소권 행사를 증명하지 못함과 동시에 제척기간 경과로 취소권의 제척기간이 있죠. 제척기간 경과로 인해 더 이상 취소를 못하게 됐으니까 증여계약의 유효한데 항소심이 인정을 안 했고 대법원은 취소권 행사 안 했으니까 그대로 유효하다 이렇게 인정한 건데, 따라서 자, 여기가 문제입니다. 권리의 하자와 의사표시의 하자가 별개라고 이분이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그 판례에서 도대체 권리의 하자라는 게 어디 나오냐 이렇게 지적을 했죠. 권리의 하자와 의사표시의 하자가 별개라고 이 판례를 보니까 예, 그런 취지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적을 했어요. 예, 그 잘못됐다고. 근데 이분은 왜 권리의 하자와 의사표시의 하자가 별개라고 표현을 했냐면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가 있다고 해서 곧바로 계약이나 권리가 무효가 되진 않는다는 취지였습니다. 이 판례의 취지가 그거죠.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 강박에 의해서 증여계약을 체결했다고 해가지고 그걸 취소하지 않는 이상 그 계약이나 권리가 무효로 되지 않는다. 그런 취지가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 왜 권리의 무효를 갖다가 권리의 하자라고 표현을 하냐 이거예요, 내 말은. 자, 이분이 표현한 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가 있다고 해서 곧바로 계약이나 권리가 무효가 되지 않는다는 취지. 이거를 더 짧게 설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권리의 무효, 이거잖아요. 계약이나 권리의 무효라는 것과 그 의사표시의 하자가 있다는 것은 별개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우리가 알아듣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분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예, 권리의 무효라고 안 하고 권리의 하자와 의사표시의 하자는 별개, 이렇게 표현을 해버린 겁니다. 이 판례를 보고. 그래서 내가 이거 지적한 거죠. 아니, 권리의 하자가 거기 어디 나오냐고. 권리의 무효는 나왔죠. 그러면 권리의 무효와 의사표시 하자는 별개 문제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여기다가 떡, 예, 권리의 하자와 의사표시의 하자가 별개다. 이렇게 표현하니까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무슨 권리의 하자가 여기 나와. 안 나오는데 권리의 무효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분은 뭡니까? 권리의 무효라고 쓸 곳에다가 무효 대신에 하자라는 단어를 써버린 것 아닙니까? 이거 바꿔 쓸 수 있는 겁니까, 이게? 하자와 무효를 같은 뜻으로 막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법률 용어에서 하자라는 것과 권리의 무효가 동일한 의미가 아닌데 추방환자님은 왜 그걸 같은 의미인 것처럼 바꾸어 사용하나요? 자, 민법 조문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하자라고 쓰인 곳과 무효라고 쓰인 곳이 엄연히 구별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민법 580조 여기에 보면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에서 매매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때 이런 표현이 나오고, 예, 목적물에 지금 하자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급인의 담보책임 667조에도 보면 완성된 목적물 또는 완성 전에 성취된 부분에 하자가 있는 때, 여기 하자라는 게 나오죠. 이게 무효라는 뜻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하자가 있다는 것뿐입니다. 무효일지 아닐지는 다른 걸 따져봐야 되는 거고, 일단 하자라는 용어가 여기저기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효. 예, 뭐 가장 쉽게 떠오르는 것은 103조. 예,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법률행위는 하자로 한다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무효 취소. 예, 여기 많이 나오죠. 제4절 무효와 취소에 뭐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는, 여기다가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하자 있는 때는 이렇게 쓰면 됩니까? 안 됩니다. 예, 무효와 하자는 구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적을 했더니만, 자, 이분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지적하신 내용이 사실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기분 나쁘다 이런 말은 안 했지만 이게, 이거 무효와 하자를 이렇게 섞어서면 안 되는 건가, 이거에 주목하기보다는 일단 지적당하니까 기분 졸 나쁘죠. 어제도 지적하고 오늘도 지적하고 이러니까, 예, 일단 기분 나쁩니다. 자, 이분이 화를 냈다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시큰둥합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이 미워가지고 무효와 하자 다르다 이걸 지적합니까? 그게 아니고 공부를 똑바로 하라는 겁니다. 민법에서 하자라는 용어와 무효라는 용어는 전혀 다른데, 예, 무효라고 써야 될 곳에다가 하자라고 떡 써놓으면 이거 예, 이거 2차 답안지에 있다고 적으면 그냥 과락이죠. 그냥 과락입니다. 그거를 시정하라는 겁니다. 제가 안 봤으면 몰라도 보면 그런 거 바로 잡아가면서 공부하세요. 하자가 다르고 무효가 다르고 이게 아 구별된다. 예, 이게 무슨 문제다. 이런 거는 정확히 파악하면서 공부를 하라는 취지에서 지적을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 못하는 거 세상에 까발리려고 내가 이거 지적하는 것 같아요. 예, 쳐다보니까 합격하려면 저렇게 공부하면 안 되는데 싶어가 지적해 주는데 이분은 열받아서 대든 것까지는 아닙니다. 시큰둥 하는 건 분명합니다. 아, 내가 이걸 몰랐군요. 앞으로 그렇게 공부하면 되는데 뭐 조법무사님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게 했죠. 뭐 그렇게 알면 되지 뭐. 이런 식의 태도입니다. 왜? 기분이 엄청 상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공개 게시판에서 쪽팔리고로 그거 지적해가지고 예, 기분 나쁘겠죠. 이분은 별거 아닌데 이 정도인데 DC 갤러리 이런데 DC 갤러리 떠난 사람도 있죠. 되도 않는 소리 막 떠들길래 논리적으로 요거 요렇고 그건 그렇고 요건 요게 아니다. 뭐 민법 249조에 뭡니까? 그게 양수라는 말 속에 유효라는 뜻이 이미 들어있다. 이 따고 궤변을 자꾸 늘어놓길래 지가 뭐 왕년에 사시경력이 있네 없네 법대 출신에 나발을 떨길래 와 진짜 뭐 이런 등신이 있노 싶었지만 등신아 소리는 안 했습니다. 그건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양도 양수라는 뜻은 무효 유효라는 뜻을 담고 있지 않다. 예, 양도가 유효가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요건에 의해서 무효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양도 양수라는 말 자체는 그 안에 이미 유효다 이미 무효다 이런 뜻은 담고 있지 않다. 법률 용어란 그런 거다. 이렇게 했더니만 지가 법대 출신인데 잘났다고 졸라 대들다가 드디어 예, 게시판 떠났죠. 짜증난다고. 아, 그렇다니까. 법무사 수험생들 공부를 가르쳐주면 고맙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모르는 거 지적해주면 고맙다 생각해야 되는데, 와 쪽팔리고로 열받는데 조법무사 니는 뭐 다 아나 잘나나 이지랄들 하고 달라들어요. 100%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발전이 없는 거야. 내가 너희들 뭐 쪽팔리게 만들라고 그 지적하겠냐? 공부 똑바로 해라고, 도움되라고, 하자와 무효를 구분하고, 민법 249조 양수에 이미 무효라는 뜻이, 유효라는 뜻이 들어있다 있다고 궤변 좀 쓰지 말라고 지적을 하는 거야. 끝까지 물고. 그러면 열받아가지고 뭐 예, 떠나버리죠. 짜증내고. 에이씨 더럽서 공부 못하겠네. 더러워서 못하면 때려치던가 인간들아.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